자, 요런 거 잘하는 요런 걸 지금부터 내가 가르쳐줄게. 잘 봐. 얘들아, 잘 봐. 이거 틀리는 아들 엄청 나올 거야. 제일 먼저 에이오씨와 씨오비가 이 대 삼이래요. 에이오씨, 에이오씨와 씨오비 얘들이 얼마나 몇 대 몇이라고?
이 대 삼, 이 대 사,
에이? 그럼 얘 이 에이라 하자. 요거 뭐라 하자?
삼 에이,
근데 다 하면 몇 도 돼야 되지?
팔십, 네,
맞나? 그럼 오에이가 백팔십이야. A는 얼마지?
삼십육,
삼십육이야. 맞나?
네,
얘들아, 그럼 요게 몇 도지?
칠십이 도,
칠십이 도. 얘는 몇 도지?
백팔 도,
이런 거야. 일단 여기까지는 했어. 그 다음 단계가 뭐냐? 지금부터 잘 들어. 에이오디는 씨오디의 다섯 배. 에이오디, 에이오디는 씨오디의 몇 배?
다섯,
다섯 배. 그럼 얘가 몇 대 몇이지?
네,
자, 요각은 요각의 다섯 배. 그러면 얘랑 얘랑 몇 대 몇이 돼야 돼? 사 대 일. 되겠나?
네, 네,
되겠나? 얘 사 에이라면 얘 뭐?
A,
A. 일단 저까지나. 되나?
네, 네, 네,
되겠나? 얘 되나? 그 다음에 비오디는 디오이의 여섯 배. 비오디. 자, 비오디. 요각은 누구의?
D,
디오이의. 요거의 몇 배? 여섯 배. 그럼 이거 얘 대 얘는 몇 대 몇?
오 대
어? 일 대 오니까 얘를 B라고 하면 얘 뭐라고? 오비. 무슨 말 하라고 있는지 알겠나? 그런데 여기서 지금 구하라고는 이거야. 씨오이야. 씨오이 요거야. 씨오이는 뭐 뭐 더한 거지?
A, B,
그럼 잘 쳐다봐. 잘 쳐다봐. 여기서 칠십이 도는 뭐지? 칠십이 도 뭐 한 거지? 아까 여기 몇 대 몇이라고?
사 대 사 대 일,
응? 칠십이 도는 뭐하고 똑같지?
사 대 일,
사 에이가 칠십인 거 맞나?
네,
그 다음 여기 보자. 요렇게 갔다. 여기 몇 도지?
백팔,
자, 백팔 도는, 백팔 도는 뭐를 더한 거지? A 더하기?
이,
A 더하기?
뭐라고? A 더하기 육 비. A 더하기 육 비가 백팔 도. 그럼 얘 A 하나 나와. 사로 나눴어. 얼마지?
십팔,
A는 십팔이야. A가 십팔이라면 육 비는 백팔 마이너스 A인데 A가 십팔 도야. 얘가 얼마라고? 구십 도. B는 몇 도지? 에?
십오.
그런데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이 각이야. 씨오이 이거야. A 더하기 B를 이야기해. A 더하기 B를 이야기한다 이 말이야. 몇 도지? 맞춘 사람 손 들어봐. 우르르 풀리죠. 가르쳐준다. 한 번 더 내 이야기한다. 한 번 더 이야기한다. 몇 대 몇이 돼 있어. 몇 대 몇이야. 몇 대 몇 대 있어. 그럼 몇 대 몇 하지 말고 몇 A 몇 B. 무슨 말이겠지?
네,
얘가 이 대 삼이야. 그럼 얘 얼마? 이 에이. 얘 얼마?
삼
요런 식으로 했는데 얘들 다 더하니까 얼마?
백팔십,
그럼 얘 이게 얼마고 이게 얼마가 나오겠지.
네.
그 다음 또 다른 조건. 그렇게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. 못 알아들었지. 이거 맞춘 사람 다시 손 한번 들어봐. 지금 손 든 사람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 뭐야? 구경만 하고 있는 사람들 뭐야?